얘는 뭐지? 아, 뚜껑을 열었을 때 맛있는 게 나오겠나? 아, 쇼바네요. 쇼바를 왜 이렇게 맛있게 넣어놨지? 재미없는 쇼바인데. 쇼바인데, 쇼바는 말입니다. 전동킥보드 후방 쇼바는 말입니다. 음, 후방 쇼바는 음, 뒤쪽을 봐야 돼요. 뒤쪽. 어, 뒤쪽을 잘 봐야 되는데, 전동킥보드 후방 쇼바는 어, 여기서 여기까지 고, 공간, 여기서 여기까지 공간, 어, 거리를 잘 보시고, 이거 아무래도 백짜리일 거예요. 어, 구멍간 구멍간 사이를 재어 보세요. 혜미씨 요거를 재어 보시고, 혜미씨가 재어 보시, 혜미씨가 재어 보시고, 지미씨하고 요렇게 해서 길이 한번 보시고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전동킥보드 후방 쇼바, 뒷쇼바, 아니면 다른 데 뭐 다이나 제작할 때 쓰시면 돼요. 어, 길이가 한 백 정도 될 거예요. 어, 작은 거예요. 긴 거는 좀 많이 있어서 작은 거 가져왔는데, 그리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, 이렇게 소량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주워 가시는 게 나았습니다. 이 비닐은 다 버리겠습니다.